민트레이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민트레이나입니다. 제가 오늘은 요 드딘드딘한 푸짐푸짐한 교환 후기를 찍어볼게요. 이거 영상 찍다가 끊겨가지고 제가 먹은 것도 있어서 그 점 진짜 양해 부탁드릴게요. 먼저 개구리통이에요. 제가 진짜 갖고 싶어 했는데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전 여기다가 액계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쿠키예요. 이건 먹어봤어요. 진짜 꿀맛이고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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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수제래요. 근데 약간 물커가지고 그걸 조금 마음에 걸려서 다시 구워서 먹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그냥도 주셨어요. 요거는 제가 한번 봤는데 요런 거랑 요 통 두 개랑 실이랑 밴드랑 밴드가 있어요. 그 다음에 요 컵, 요거 있었어요. 그 다음에 젤리랑 초콜릿 이거 먹었습니다. 젤리. 그다음 먹거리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다리 떨려. 사탕이에요. 투믹스 사탕이고요. 또 먹거리. 옛날 왕사탕이고요. 푸딩, 푸딩, 푸딩. 제가 좋아하는 제 푸딩, 내 사랑 푸딩, 네 사랑, 너 사랑 푸딩. 근데 뭔가 묻었네요. 밖에. 죽은 건 아니지? <laughs> 그다음에 여기 사과 캔디까지 정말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그 다음엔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 DIY. 제가 진짜 이렇게 막 찍는 게 아니라 이거 올리고 영상 또 올릴 거니까 이거에 대한 영상 또 올릴 거니까 뭐라 하지 마세요. 탱탱볼 작품, 그 다음에 이렇게 천남 같은 것들로 담겨 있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진행해야 돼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 바닥에 있는 걸 뗐어 내가. 스티커네요. 좀 시시한? 안 뜯어져요. 힘으로 뜯었어. 어디로 뜯는 거지? 뜯겨지지가 않아. 뜯는 데가 없나요? 여기로 뜯을 수가 있네? 됐다. 여기 뜯으니까 됐다.
이 테이프 붙인 거였네요. 이건 토이몬스터, 이건 니모, 이것도 토이몬스터, 이거는 곰돌이 푸 친구들, 그 다음에 이건 프린세스, 이건 라이온킹, 이거는 모르겠고 라푼젤, 미키마우스, 아기 곰돌이 푸입니다. 이거 뭔지? 카인데 카. 카, 카, 카. 맞아, 카예요, 카. 중국 사람이랑 천점, 퍼니폼, 라이트 클레이 극대량. 제가 여기 대량을 써놨어요. 거짓말이 너무 심하시네요. 아이고. 그 다음에 샐러드 파우더랑 토핑들, 그 다음에 버터 표현제입니다. 그럼 이만 바이. 정말 작게 찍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그 다음 영상은 DIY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안녕.